안녕하세요, 솜소입니다. 이번엔 필통을 하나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T자 패턴을 이용한 필통이고요. 제가 이거 왜 또 필통을 만들려고 하냐면은 이렇게 보라색 필기구를 한꺼번에 사게 됐어요. 그래서 필통도 보라색으로 세트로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
그래서 보라색 가죽을 찾아봤고 크롬 가죽인 슈렁큰 카프스킨을 구매해봤습니다. 지퍼는 갖고 있던 아이보리색 삼 호 와이케이케이 지퍼를 사용할 거예요. 그리고 엣지코트는 아직 어떤 색으로 할지 정하지 못했는데 어울리는 게 있기를 바랍니다.
패턴을 일단 잘라보겠습니다. 이 조각 가죽을 사가지고 이 높이에 맞게 최대한 딱 맞춰서 패턴을 만들었는데, 어, 이거는 옆구리에 붙일 건데 베지터블로 할게요. 이렇게 이중으로 할까? 각인도 좀 해올게요. 자, 금방 해봤는데 어떻게 잘 나왔을지 모르겠네요. 살짝 이렇게 들어서 떼는 것보다 이렇게 옆으로 떼주는 게 좀 더 괜찮은 듯? 오, 이 정도면 나름 잘 나온 거. 오자 빼고는 괜찮은데요. 뒤집어서 지퍼를 달 위치를 살짝 표시를 해줄게요. 엣지코트를 발라준 다음에 지퍼를 다듬어 주겠습니다. 아니다, 그 전에 피알 먼저 할까? 이런 좀 부드러운 크롬 가죽은 이런 피알기로 잘 안 돼요. 살짝 해보자면 좀 어려워요. 늘어나서 그런가? 아무튼 그래서 잘 갈린 가죽칼로 해줘야 합니다. 유리판같이 단차가 있는 것을, 왜냐면 저는 이쪽 면보다 이쪽 면으로 이렇게 하는 게 좀 더 편해서 이게 각도가 안 나오니까 유리판 같은 게 있는 게 좋아요. 미끄러지지 않게 고무판도 하나 더 놓겠습니다. 이렇게 놓고 어, 아, 찢겼네. 칼을 더 갈아줘야 할 것 같은데. 처참한 자리. 자, 피알은 이런 식으로 얼추했어요. 여기 살짝 날려먹긴 했지만 이 정도는 뭐. 베이스 코트 살짝 발라주고 엣지 코트 발라준 다음에 지퍼를 이제 다듬어 주겠습니다. 오래된 엣지 코트가 하나 연보라색이 있네요. 조금 물을 섞었어요. 좀 너무 되직해서 아마 이번에 쓰고 버리게 될 확률이 높을 듯한. 자, 지퍼를 빼기 전에 어느 정도 뺄지를 정해야 하는데, 지퍼도 다듬었습니다. 상지 하지는 아직 달지 않았고 여기 삼각접기 해서 붙여두고 있어요. 그래서 나중에 붙인 다음에 상지 하지를 달 거예요. 접어서 안감을 할 거면 지금 해야 하는데 안 하겠습니다. 라인 테이프 이 점 오짜리를 써줄게요. 자, 이거 바느질을 다 했는데 어, 이렇게 만들면 안 되는 것 같아요. 특히 여기를 다 막고 나서 이렇게 여기 이렇게 넣으려고 했더니 여기 턱이 있어가지고 잘 안 들어가더라고요. 간신히 넣긴 넣었는데 잘 빠지지도 않고 여기도 어떻게 다시 일단은 넣어놔야겠어요. 그래서 사람들이 이렇게 안 만드는구나. 여기 꼬리를 끝까지 빼는 그런 식으로 많이 하던데 이렇게 하려면 미리 상지 하지를 달았어야 했네요. 아까 들어갔는데 어, 됐다 됐다. 상지 하지를 일단 달아야 할 것 같아요. 이 높이가 이렇게 다르니까 살짝 띄워서 두 번째 거는 살짝 띄워서 이게 지금 짝 안 들어가거든요. 여기가 잘 안 다물어져서 그래요. 네, 끝까지 올라갔죠?
일단 이렇게 하고 다시 뒤집어서 바느질을 해야겠죠.
그 오 밀리미터 맞춰가지고 표시를 해야 하는데 그래서 오 밀리미터로 그냥 적당히 대충 해주겠습니다. 목탄은 오일 그립으로 해주겠습니다. 그래야 찢어질 염려가 줄어들죠. 첫 땀은 감아서 두, 두 번. 여기 끝을 조금 잘라줘야 뒤집기 좀 쉬워요. 이쪽도 그렇고.
자, 이제 뒤집어 보겠습니다. 피알이 좀 더 잘 됐으면 여기가 열상하게 됐을 텐데, 플라이어로 좀 이렇게 살짝 눌러주면은 모양 잡기가 쉽죠. 음, 잘 나왔는데 역시 T자 패턴이 이런 걸 만들기 좋은 것 같아요. 가죽 좋다. 실이랑 지퍼랑 이거 엣지코트도 잘 됐네요. 아, 원했던 사이즈가 잘 나왔을지. 밑에 백구십오, 어, 삼십오 잘 나왔네. 높이 육 센티미터. 그 지퍼를 여기를 마감을 어떻게 할지는 이제 각자 이제 스타일인데, 지금 이제 이 전체적인 모양을 일자로 이렇게 올라오게끔 만들었거든요. 양옆으로 퍼지는 스타일이 아니라. 그래서 원하시는 분들은 이 패턴 사용해서 한번 필통 만들어 보세요. 전체 피알 안 하고 그냥 만들었을 때 탄성이 있는 필통이 완성이 됐네요.
첫 번째, 두 번째, 세 번째, 네 번째.
다섯 번째? 아, 이게 있구나. 이쯤? 이렇게. 그리고 T자 패턴으로 이번에 만든 거. 자, 이거랑 비교해보면은 사이즈가 많이 차이가 나죠? 많이 넣을 용도로 만들었어요. 필통을 만들어 봤는데 좋네요. 그러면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. 안녕. 바이.